커뮤충인 거니 남초 사이트 하는 거니 그렇잖니 네 하는 걸 보면 말야. 남피디는 또 어디서 이런 화상을 주워다 놨어. 제가 있지도 않은 제 명예를 걸기는 좀 그렇고 제 발가락 털 정도를 걸고 얘기하자면 영철이 이 친구 100% 남초 커뮤니티를 한다고 봅니다. 뭐 주둥이 털기로는 대단한 본인만의 신조가 있고 삶의 기준이 명확한 것처럼 말은 하던데 그런 사람은 저렇게 내색 안 합니다. 왜냐면 그런 사람들은 남에 대한 존중이 있어야 내 기준도 존중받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해야만 내가 존중받는 길인 걸 알기 때문에 남이 지 기준에 못 미친다고 해서 저런 개똥 씹은 표정을 짓거나 본인이 정답인 양 행동을 하지 않죠. 여자는 어쩌니 남자는 어쩌니 하면서 이바구나 털어대는 그냥 커뮤충이라고 봐요. 세상 만사가 다 존재한다는 커뮤니티에서 인생을 배운 개똥 철학 허세충. 물론 연상을 원하지 않았지만 연상연하 특집을 나온 상황에 삔또가 상했을 수는 있는 영철이지만 연상녀들도 저런 다라이를 가지고 있는 연하남을 원해서 온 건 아닙니다. 이 친구는 첫인상 선택에서 영자를 첫인상 선택하고는 겉만 보고 선택하는 첫인상 선택 자체가 고민이 됐다. 이게 무례할 수 있는 거지 않냐. 그래서 깊게 생각하고 한 게 아니라고 합니다. 이건 뭔 소리야. 그럼 넌 여자 처음 볼 때 뭐 보냐? 여태 사귄 여자들 처음 봤을 적에 다 무례하게도 첫인상이 마음에 들어서 만난 거 아니야? 그리고 선택받은 영자는 네가 깊게 생각하지 않고 선택을 한 게 되는데 그게 더 무례하다고 생각하지 않냐? 되게 어른스러운 척을 하면서 난놈인 척하는 게 참 재수가 없어요. 그리고 다 같이 먹은 걸 치우는 장면에서 주둥이를 내밀고 꼿꼿하게 서서는 여자들이 치우나 안 치우나를 보던데 보면 여자들도 노는 사람 없이 다 잘 도와줬습니다. 지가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는 것 자체가 농땡이 아닌가? 그 시간에 뭐 하나 더 줍든가 치우든가 했어야지. 이어서 얘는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잘 보이겠다고 빠릿한 게 마음에 안 든다면서 여자들이 받으려고만 하는지를 지켜보더라고요. 아니, 지금 이 상황이 특이한 상황이잖아. 남자들이 잘 보이려고 스스로 오바를 하는 건데 그걸 보면서 판단한다고 제대로 된 판단이 되겠냐? 그리고 여자들의 매력을 알아볼 시간에 단점이나 찾아대는 게 맞냐? 뭐하러 쳐 기어나와서는 보는 사람 불편하게 하고 있어. 이어서 얘는 빵표나 쳐받고 인기도 없는 주제에 여자들이 마음에 안 든다고 짓거리는데 그 이유는 여자들이 다들 샤넬백을 매서 다 아웃이 됐답니다. 일단 남피디님 중간 퇴소 좀 만들어주세요. 시청자들이나 출연자들이나 이런 애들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바에는 그냥 안 보는 게 낫습니다. 뭐 남들 두 달 월급 되는 가방을 왜 매냐, 거칠애가 중요한 게 아닌데 명품이나 쳐매는 게 싫다, 뭐 사치나 떠는 여자들이라서 싫다는데 일단 저 여자들 나이가 30대 중반 이상으로 보이는데 아니 저런 가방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수가 있죠. 저런 가방 20대 초반 이런 애들이 들면 일단 노티도 나지만 저거 키다리 아저씨가 연애하고 사준 거 아니야? 라고 오해할 수도 있고 영끌에서 빚으로 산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아니 저 여자들이 무슨 커리어로 어떻게 살아온 여잔지도 모르면서 샤넬 가방을 맨다고 염병을 하고 있어. 웃긴 건 얘 차는 벤츠입니다. 대충 봐도 남들 꼬박 모은 월급 2, 3년치 정도의 가격일 텐데 넌 그거 부모님이 사준 거나 할부를 안 끼고 꼭 일시불 현금으로 샀길 바란다. 할부 붙여서 산 거면 네가 저 언니들보다 더 사치하는 사람이 되는 거 아니냐? 이것만 봐도 영철이가 얼마나 표리부동하고 모순된 사람인지가 보이죠. 국산차 몰고 소박해 보이고 허세 없는 애가 저런 소리를 하면 말을 안 해. 얘 자기소개도 어이가 없는데 일단 나이가 91년생이랍니다. 특유의 가오를 이빠이 잡고 다니고 큰 사람인 척 뭐 있는 척을 하길래 큰 사업체 하나? 젊은 시의원 정도 되나 싶었고 여출들도 스타트업 대표일 것 같다고 했는데 그냥 회사원입니다. 아니 회사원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얘 하는 짓을 보면 더 대단할 줄 알았죠. 우리는 원래 하던 걸 하는 사람이 잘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인생의 한 판을 갈아엎는 결정들이 있다. 뭐 나는 지금이라도 다른 업종을 해도 자신이 있다라고 이바구를 털던데 91년생이면 그냥 하던 거나 잘하는 게 맞지 않냐? <laughs> 허세 떨지 말고. 저울 없는 마음을 가진 여자가 좋다는 영철. 본인이 겁나게 재고 따지고 여자를 본인만의 거울에 올려놓는 사람이 저울 없는 마음을 가진 여자를 찾는다? 그냥 허뮤충, 허세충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봅니다. 샤넬 매장에 한 일주일 가둬놓고 싶네 정말. 발작을 하겠지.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하이프도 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